안녕하세요. 세상돌아보기입니다. 오늘은 정치논평 꼭지고요. 제목에서 보셨던 것처럼 미국이 윤 대통령에 대한 어떤 시각, 좀 경계하는 시각이 있다. 당선이 되자마자 그때부터 시작해서 쭉 이어져 오고 있고 오히려 그 정도는 약간 더 세지고 있다. 그래서 오늘 이야기에서는 제가 왜 그렇게 보는지에 대한 이유와 또 만약에 그렇다면은 왜 미국이 바이든이 그런 입장을 취하게 됐을까, 여기에 대한 제 이제 부족한 생각을 말씀드리는 그런 영상이 되겠습니다. 자, 당선이 된 뒤 얼마 안 되죠. 3월 중순 쿼드에 가입하겠다는 공약을 한 바가 있었습니다. 쿼드라는 것은, 쿼드라는 의미 자체가 네 개라는 뜻이죠. 그래서 미국이 주도하고 있고 호주, 인도, 일본이 가입돼 있는 뭐랄까 뭐 협의체죠. 협의체고 처음에는 군사적인 색채가 좀 옅은 그냥 서로 인도적인 서로 지원 체제, 협의체 이 정도였는데 1, 2년 전부터 이제 중국과의 패권 경쟁이 본격화되면서 이 성격이 약간 군사적인 성격으로 좀 바뀌고 있죠. 그래서 향후는 나토 같은 군사 동맹화될 가능성도 있다. 그리고 우리나라 언론에서도 쿼드를 태평양의 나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그 상당히 좀 조심스럽게 해야 되는 표현인 것 같아요. 나토 군사 동맹체라는 것은 한 나라가 공격을 받으면 동맹체에 가입한 모든 국가가 자동적으로 전쟁에 개입한다는 그런 겁니다. 군사 동맹이라는 것은 그 정도 결속력을 가지는 거예요. 이제 쿼드는 현재 그렇지는 않아요. 않지만 그런 식으로 진전될 가능성이 있는 부분이죠. 상황에 따라서는. 네. 자, 거기에 대해서 미국의 반응이 이제 윤석열 당시 후보자는 우리 가입하겠다. 예. 문재인 정부 때 여기 미국 요청이 있었는데도 가입 안 하는 것은 잘못된 것이다. 우리가 중국 편에 가까워서 그런 것이다. 북한이 무서워서 그런 것이다. 예. 그들을 자극하지 않기 위해서 그렇게 한 것이다. 우리는 여기에 들어가겠다. 이렇게 말했던 부분이죠. 그런데 정작 미국은 <laughs> 아니다. 좀 더 생각해 봐야 된다. 이러면서 사실상 지금은 어렵다. 이런 뉘앙스를 풍겼어요. 그 내용을 보시면 이게 이제 쿼드에 가입하기 위해서 노력한다. 전화를 했다. 이게 아마 바이든하고 뭐 일본하고 호주, 인도 뭐 거의 정상통화를 다 했던 것으로 기억이 나거든요. 그런 언론 보도는 많아요. 근데 정작 미국이 미온적 반응을 보이자 <laughs> 그에 대한 보도는 찾기가 어렵습니다. 고작 찾은 게 이겁니다. 오히려 외국에서는 낫죠. 이런 기사가. 자, 이거 오마이뉴스 기사고 윤석열의 쿼드 가입에 대한 모호한 미국 반응, 그 이유 이렇게 돼 있는데, VOA라고 미국의 소리라는 방송이 있습니다. Voice of America라고. 어떻게 보면 이 방송은 미국 정부의 기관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미국 정부의 입장인 것이죠. 어떻게 보면은 미 국무부 윤 당선인 쿼드 공약에 외부 파트너와의 협력 절차 없어, 이렇게 대답을 해놨어요. 이 밑에 내용을 보면은 미 합중국과 대한민국의 동맹은 강력한 경제력 유대, 국민들의 긴밀한 친선과 더불어 인도태평양의 평화 안보 및 번영 핵심이라고 띄우는 이야기를 한 뒤에 본심을 이야기를 합니다. 본론을. 현재까지 쿼드는 외부 파트너와의 협력에 관한 절차를 마련해두지 않았다라고 답했다. 예, 현재로서는 별로 관심이 없다, 미국이. 자, 그 다음 3월 초에서 3월 중순에서 4월 초로 넘어오면 이게 저도 이제 이전에 한번 다뤘었죠. 친서 문제가 생깁니다. 미국의 친서를 보내고 일본의 친서를 보냈는데 그 당선인 친서가 친서로서의 제대로의 대접을 못 받았어요. 당선인은 아직 대통령은 아니지만 당선인이라면 대통령에 준하는 신분이라고 봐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대통령의 친서를, 최고 지도자의 친서를 가지고 오는 사람은 그 최고 지도자의 준하는 대접을 해주는 게 외교적인 통상의 사례예요. 그런데 이제 윤석열의 친서는 그런 대접을 못 받았지요. 예. 자, 위에서 이제 당시 이제 박진 의원인가요? 네. 지금 외교부 장관 후보인지 이제 그 취임을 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외교부 장관 물망에 오르고 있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박진 의원의 상대방은 미국 국무부 장관이 돼야 돼요. 그런데 미국 국무부 장관은 자리에 없었어요. 외국의 회의 때문에 갔었죠. 그리고 바이든은 러시아 우크라이나 문제 때문에 바빠서 만날 겨를이 없다. 이래서 격이 하나 떨어지는 차관을 만나고 온 거예요. 아래 사진을 보시면은 뭐 지난번 썼던 자료이긴 합니다만은 최종근 외교 1차관과 셔먼 국무부 차관이 서로 같이 사진을 같이 찍은 거예요. 이게 격이 맞는 거예요. 자, 그래서 뭐라 여러 가지 변명들이 있었는데 그 변명을 참 용납하기가 힘든 것은 대통령의 친서에 준하는 당선인의 친서를 갖는데 미국에서 만나야 될 사람들의 일정도 파악하지 않고 일방적으로 갔다는 이야기밖에 안 되거든요. 갔더니 없더라. 그래서 그걸로 변명을 삼은 거예요. <laughs> 자, 그래서 이 부분에서도 저는 이제 팽을 당했다는 표현을 썼죠. 적절한 대접을 못 받은 것이죠. 네. 자, 쿼드건에 이어서 두 번째로 미국과의 본격적인 접촉에서 상대방의 불쾌감을 느낀 사례예요. 우리 측에서. 네.
자, 4월 초에 이랬는데 4월 19일 날 이런 사진이 이제 언론에 나왔어요. 이 사진은 뭐냐면 왼쪽에 정진석 국회 부의장이, 여기 보면 오른쪽에 두 번째 사람이 성킴 미국 국무부 차관보예요. 얼마 전까지는 북핵 특사였는데 지금은 직함이 뭔지는 모르겠어요. 예. 정진석 의원과 성킴이 오랜 친구여서 자리를 마련했다는 건데, 그게 윤석열 당선인이 이 식사를 같이 한 거예요. 예. 제일 오른쪽에 있는 사람은 아마 지금 뭐 주미대사 후보로 거론이 되는 사람인 모양이에요. 자, 이 사진 하나만 봐서는 뭐 격을 따질 건 아니죠. 예. 차관 보면 우리나라에서는 차관 밑에 국장이나 실장급이거든요. 예. 외교적인 공식 사례에서는 이렇게 만날 일은 잘 없는 것이죠. 그렇지만 사적인 모임이니까 충분히 이해할 수 있어요. 그런데 앞에 제가 두 가지 언급드린 그런 상황, 당연히 당선인 측에서 알았을 겁니다. 미국과의 지금 관계 정립이 어긋나고 있다는 것을. 그런 상황에서 이런 사진이 공개가 된 것은 우리가 그나마 같이 한국인이라는 뿌리를 가지고 있는 성킴에게 관계 개선을 위한 노력을 하고 있다, 이렇게 비추어질 수 있는 사진이거든요. 실제 그랬는지도 몰라요. 예. 그래서 앞뒤 맥락을 보면 이게 좋지가 않은 것이죠. 이게 새로운 정부에서 가지고 있는 최고의 미국 커넥션이냐, 예. 이렇게 평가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러니까 아니나 다를까 4월 19일이었는데 4월 말경에 드디어 바이든의 방한 일정이 나옵니다. 그런데 대뜸 이런 내용이 덧붙여 나오고 따라서 나오죠. 내달 방한하는 바이든이 문 대통령을 만난다. 예. 심지어 바이든이 양산으로 내려가서 문재인을 만날 수도 있다. 이런 내용까지 흘러나오고 있어요. 근데 지금 흐름으로 봐서는 양산으로 내려갈 가능성이 높아요. 그죠? 점점 경계심이 심해지고 있죠. 완곡하게 표현해서 그 경계심이죠. 4월 19일 날 윤 당선인이 성킴을 사적으로 만나면서까지 관계 개선을 모색했지만은 그 10일 후에 이런 결정이 내려진 거예요. 그렇게 해석될 수도 있어요. 예, 제 사진이 공개적으로 공개가 됐기 때문에, 예, 그래서 저 사진을 내가 미국과 관계가 좋다는 것을 그리고 우리도 이런 커넥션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사례로서 활용했거든요. 신문 기사들이 그렇게 다루었기 때문에. 예. 자, 일련의 이런 상황을 보고 제가 미국이 초창기부터, 당선인 초창기 시절부터 경계심이 있었고 그 경계심이 갈수록 강해지는 추세에 있다. 계속 어긋나고 있다. 즉 미국이 원하는 것을, 미국의 지금 상황을 지금 새로운 정부라고 할게요. 이제 출범했으니까 새로운 정부의 외교팀에서 읽어주지를 못하고 있다. 그래서 미국이 답답해한다. 저는 그런 메시지를 읽혀요. 미국도 외교적으로 골치 아픈 게 한두 개가 아니거든요. 그런데 한국은 미국이 골치 아파하는 것에 대해서 내가 뭘 해줄 수 있을까라고 도와주면서 받아낼 거는 받아내려고 하는 이런 타협과 협상의 그런 자세가 아니라, 미국은 항상 굳건하고 모든 것이 완벽한 상태에 있는 나라고, 대신 내가 불편한 게 있으니까 좀 도와달라 라는 식으로 이해를 하고 있는 게 아닌가. 그래서 바이든이 언짢은 것이 아닌가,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해보면은 대선 기간 중에 나온 이야기죠. 다 거의 공약성 수준이에요. 북 선제 타격하겠다, 사드를 전진 배치하겠다, 그리고 쿼드 가입하겠다, 이렇게 이야기했단 말이에요. 예. 당연히 미국은, 그리고 바이든은 중국을 견제하려고 하고 중국에 져서는 안 되는 것이죠. 미국이 패권 국가로서 누리는 지위가 엄청납니다. 그래서 1등과 2등의 차이는 천지 차이예요. 한 칸 차이가 아니에요. 1등과 2등의 차이는 2등과 3등의 차이하고는 전혀 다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중국이 패권국이 미국을 대체할 수 있겠다는 생각을 전 세계 나라들한테 주는 순간 미국은 크게 무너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 질 수 없는 게임이죠. 예. 그래서 미국 최선을 다하고 있는 건 분명하지만 동북아가 자신의 영향력 바깥에서 돌발적인 일이 일어나는 건 결코 원치 않습니다. 예. 주도 면밀하게 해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한쪽은 군사적으로 압박을 가하고 다른 쪽으로는 공급망 다변화라고 소위 불리는 경제적 압박을 가하고 있는 거거든요. 예. 그러면 사드 전진 배치 이런 건 중국을 자극하는 부분이에요. 예. 북한도 핵 보유국임을 미국이 인정하고 있죠. 그들이 날리는 미사일들은 다 미국을 향하는 미사일들이에요. 자, 그 점에서 한국이 우리에 대한 직접적인 위협이다라고 불장난을 하게 된다면 미국의 입장에서는, 예. 그리고 예상치 못한 사태로 확대된다면 미국이 절대 원치 않죠. 예. 거기다가 미국이 새로운 정부의 탄생 과정을 쭉 봤을 때, 그들 인사들의 구성과 그들의 생각을 지켜봤을 때 그럴 위험성이 있다고 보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쿼드 가입을 마음이 바뀌어서 이제는 어렵겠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게 군사동맹체가 되면은 거꾸로 한반도에서 미국이 원치 않는 이유로, 미국이 계획하지 않은 어떤 이유로 갑작스러운 분쟁 사태가 발생했을 때 미국이 자동으로 개입해야 되는 이런 불상사가 생길 수가 있어요. 예. 미국은 거기에 대해서 엄청나게 지금 예의주시하면서 불안해하고 경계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요. 예. 왜냐하면 미국은 그렇게 오래되지 않은 과거에 유사한 경험을 저는 한 것으로 보거든요. 한반도에서. 우리가 다 알지 못하는 복잡하고 위험스러운 일들이 가끔 지나갈 때가 있어요. 외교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미국이 더 조심하고 있다. 거기에 대해서 아주 예민하게 조심하고 있다. 예. 미국이 엮이지 않으려고 몸을 사린다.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봅니다. 예. 거기에 자세한 그 내용은 좀 더 시간이 지나야지 제 의견이지만 말씀드릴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아닌 것 같고요. 그래서 쿼드에 대해서 다른 입장을 가지게 됐다. 이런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미국은 기본적으로 자기들 통제 바깥에서 한반도의 불안정성이 극대화되는 것, 이것을 가장 우려한다라는 부분. 그리고 전체적인 흐름이 협상에서 대결 구도로 간다. 양쪽의 긴장이 고조될 수가 있다. 예. 그럼 예측치 못한 일이 발생할 수가 있다. 예. 거기에 자동적으로 미국이 끌려 들어가기가 싫다. 아주 조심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예. 자, 거기다가 제가 우려하는 부분, 국내에서의 건으로 제가 우려하는 부분은 지금 오늘 쭉 말씀드린 내용이 다 외교와 국방과 상관이 있는 것이죠. 외교와 국방은 어떻게 보면 같은 부처예요. 큰 부처인데 두 개로 갈라놓은 상황이에요. 왜냐? 국방은 외교적 해결 방법이 안 될 때 마지막으로 택할 수 있는 외교적 해결 방법이거든요. 예, 그래서 국방과 외교는 같아요. 자, 국방부 청사를 집무실로 바꾸고 외교부 본관을 관저로 바꾸기로 했지요. 그것도 사전 협의 없이. 그래서 국방부와 외교부 직원들을 다 곤혹스럽게 만들었단 말이에요. 당황시켰단 말이에요. 나쁜 쪽으로요. 예. 자, 당선인 시절부터 대선 시절부터 이야기했죠. 정치 경험 일천하고 검찰 생활만 해서 잘 모른다라는 지적에 대해서 전문가들을 활용하면 된다고 했어요. 그러면 외교 안보의 전문가들이 누굽니까? 국방부와 외교부에 있는 공무원들이잖아요. 그 사람들의 마음을 언짢게 해놓고 시작을 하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제가 사기저하라는 표현을 쓴 겁니다. 세심함이 전혀 없는 것이죠. 이러한 일처리 방식을 가지고 미국을 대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예, 자신들의 욕심을 또 보일 듯 말 듯 뒤에 감춘 채로 다 보이는 거죠. 같은 판단을 받는 겁니다. 그래서 바이든은 갈수록 극약 처방을 하게 되는 거예요. 예. 자, 오늘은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네.